안녕하세요. 라비앙성형외과 원장 정재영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성형외과 전문의가 되어서 한 20년 동안 만났던 사람들 중에 아주 역대급이었던 분에 대한 일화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물론 제가 성형외과 전문의가 되고서 참 다양한 사연이나 인연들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제가 생각해 봤을 때 가장 역대급이었던 경우는 지금으로부터 8년 전, 결론적으로 이 친구는 남자였었고 의학을 전공하는 학생이었습니다. 저에게 최종적으로 수술을 받기 전까지 10번, 10회 정도 상담을 왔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. 얼굴이 그다지 우락부락하게 커 보이지도 않는 그러한 형태의 좀 앳된 미소년 같은 이미지로 저에게 상담을 왔었는데, 광대뼈 수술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처음에는 웃으면서 좀 말렸습니다. 너무 어떤 사춘기적 고민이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좀 말렸었거든요. 근데 상담을 하면서 이 친구가 알고 있는 해부학적인 지식이나 그러한 것들이 너무 전문적이고 정말 수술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어떤 고민을 한 흔적이 있길래 전공을 어떤 쪽을 하느냐라고 물었더니만 이제 의학을 전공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이제 첫 번째 상담을 하는데 거의 한 1시간 이상을 시간을 할애하게 됐었거든요. 도저히 상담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라고 이제 돌려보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상담을 올 때는 저희 병원에 이제 미리 전화를 해서 본인을 가장 마지막 상담으로 넣어달라. 그래서 이제 제가 퇴근도 못하고 붙잡혀 있을 그런 지경에 또 이르렀습니다. 그렇게 두 번째 상담을 오고, 세 번째 상담을 올 때는 본인의 노트북을 펼친 상태로 들고 들어오면서 이제 노트북 화면을 일단 좀 보여드리겠다고 하면서 노트북 화면을 보여주는데, 노트북에 어떤 서양 남자 영화 배우의 흑백 이미지가 나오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설명하기를, 이 영상에 나오는 남자 배우가 세계 최고 미남으로 불리는 스웨덴의 영화 배우 비요른 안델센이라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. 저는 사실 그때 비요른 안델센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처음 들어봤거든요. 그래서 그 영상을 이제 그 사람이 고개를 돌릴 때 보여지는 광대뼈를 이렇게 여러 가지 각도에서 정지를 해가면서 자기는 이런 광대뼈를 기대한다 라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세 번째 역시 마지막 상담이었길래 저도 퇴근도 해야 되겠고, 그래서 그만 우리 일단 다른 직원들도 다 퇴근을 해야 되니까 나가서 간단하게 여기 근처에서 맥주나 한잔 하면서 인생 얘기나 하자 라고 이제 제가 데리고 가서 그리고 맥주를 마시면서 이 친구를 나름대로 굉장히 많이 설득했습니다. 어차피 의학을 전공하는 남자 학생이고 얼굴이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는데 얼굴 윤곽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 이제 제가 굉장히 많이 말렸었거든요.
아무리 말려도 이 친구의 어떤 고집은 꺾을 수가 없었고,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거의 한 7번 정도를 저에게 상담을 오게 됐습니다. 친구가 하는 얘기가 32군데 성형외과를 총 70회 정도 상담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7번 상담으로 마지막 3번 상담을 올 때는 본인의 얼굴뼈를 3D 모형으로 이렇게 생긴 3D 프린팅된 모형으로 2개를 맞춰서 가지고 왔더라고요. 저와 같이 모의 수술을 한번, 수술을 어떻게 하는지 실제로 이 3D 프린팅된 모형에서 광대뼈를 어떻게 줄이는지 같이 수술을 해보자고 얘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건 해줄 수 없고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제 하나는 자기가 갖고 있고 하나는 원장님이 가지고 계시면서 자기 수술 때까지 꼭 계속 보고 수술 플랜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제가 그 친구를 수술하게 됐었거든요. 그래서 수술은 굉장히 성공적으로 무사하게 마쳤고, 마치는 순간 제게 들었던 생각은, 아, 이제부터 더 큰 고난의 연속이겠구나, 얼마나 또 질문이 많고 얼마나 저를 힘들게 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저의 예상과는 반대로 실제로 수술이 끝나고 나서는 전혀 통증에 대한 불편도 없고 아프지도 않다고 얘기를 하고 굉장히 편안하고 차분한 모습이었고, 반대로 이 친구를 수술을 하고 나서 갑자기 그해 가을부터 안면윤곽 상담이 막 줄을 이어오는데, 저는 사실 그때까지 왜 그런지 처음엔 잘 몰랐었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친구를 수술하고 나서 저에게 상담 오는 사람들이, 아, 어떤 남자 의학을 전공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수술을 하지 않았느냐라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그거 어떻게 알았느냐라고 물었더니, 그 친구가 성형 커뮤니티에서 거의 지존급에 해당하는 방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본인의 상담 과정을 몇 달 동안 32군데 이상의 성형외과의 상담 후기를 다 쓰고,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친구가 수술을 저한테 받기로 결정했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저에게 또 수술 받으러 오게 됐습니다. 그러한 어떤 굉장히 특이한 경험이 있었고요. 그 이후에도 그 친구는 1년에 한두 번씩 이제 수술 후 경과가 아닌 본인의 어떤 근황이나 장래 문제 그런 부분들의 고민을 가지고 아직도 가끔씩 만나고 있습니다. 이상 제가 만난 가장 역대급 환자에 대한 케이스를 설명드렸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얼굴 성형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다면 상담을 가기 전에 철저히 검증된 자세로 성형수술을 고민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이상 라비앙성형외과 원장 정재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